많이 다운로드를 받는 게 곧 성장이 아닐까? 하지만 그것만으로 성장이라고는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스에서 일하고 있는 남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2년 10개월 동안 저희는 650만 명의 가입자를 모았고요. 여기까지 성장을 하는 동안에 제가 배운 것들 그리고 주워들은 것들을 모아 모아서 오늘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팀은 출시하고 지금까지 오로지 이 한 단어에만 집중을 해왔어요. 사용자 수의 성장. 맨날 하는 생각은 어떻게 하면 성장을 할 수 있지? 제가 이 팀에 처음 조인할 때만 해도 우리가 성장을 못하는 <laughs> 이유는 돈이 없어서지. 지금은 생각이 조금 바뀌었고요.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위에서 쏟아지는 물은 이 제품으로 향해서 들어오는 앱 설치 수에 가입하다 포기한 사람들은 이 주둥이에 들어오지 못하고 어찌어찌 잘 구멍을 통과한 사람들이 쌓이지만 어떤 서비스도 사람들이 평생 동안 쓰진 않아요. 사람들이 계속 실시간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예요. 이 관점에서 저의 처음 생각을 다시 돌아보면 성장할 수 없는 제품에 아무리 물을 부어도 하나도 남지 않게 됩니다. 성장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구멍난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방법은 주둥이를 넓히고 가입을 쉽게 만들고 한 번 쓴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제품을 만들고 그걸 달성한 다음에 물을 부어보자. 이 원칙에 근거하여 성장하는 서비스를 만들기 위한 그 두 가지 조건 중에 첫 번째, 주둥이를 크게 만들어보자. 앱 설치부터 첫 송금까지의 과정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다듬어보고 개선하고, 그리고 한 화면에는 한 가지 목표만 해서 혼란 없이 이 서비스에 정착할 수 있게 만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입을 했다면 우리 서비스에 머무르고 다시 재방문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저희는 그것을 쾌적하고 쉽게 만드는 것으로 정했어요. 성장하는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집중입니다. 해야 될 일은 항상 넘쳐요. 그래서 내가 하려는 모든 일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 일은 주둥이를 넓히는 것에 해당하나요? 아니면 구멍을 막는 거에 해당하나요? 둘 다 아니면 왜 하죠? 그럴 때마다 되게 잔인할 정도로 그것은 지금 해야 될 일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